정감이는 저의 세 번째 안내견이고요. 수컷. 같이 한 지는 삼 년 정도 되었습니다. 어떤 분의 표현을 빌리자면 노릇하게 익은 토스트 색깔이라고 하시던데 털은 독보적인 것 같아요. 가장 부드럽고 만지고 있으면 가장 기분 좋은, 그리고 또 머리가 좀 커서 <laughs> 이 머리 만질 때 느껴지는 충만감이 있어요. 오늘도 신나게 가보자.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안내견 정감이와 함께 생활하고 있는 파트너 김동현이라고 하고요. 재단법인 행복 아이씨티라고 하는 업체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길이 제 출근길인데요. 산책하기 좀 좋은 길이어서 뭐 저한텐 출근길인데 정감이한텐 산책 코스. 정보 접근성 컨설팅 직종이라고 하는 일과 관련된 강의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일산 직업능력개발원에 방문해서 정보 접근성 분야로 취업하고자 하는 시각장애인 교육생 분들을 대상으로 접근성 실무 교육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정감아, 엎드려. 안 엎드리고 싶어? 어. 넌 쉬는 시간이야 이제. 보통은 파트너랑 같이 이제 책상 아래 자리를 깔아주고 있기도 하는데 넓은 공간에다가 쉴 수 있게 해주고 있고요. 뭐 상황에 따라서 집을 쓸 수가 없을 때는 유동적으로 공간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에이아이를 비롯해서 웹이나 앱, 모바일 같은 여러 가지 그 아이티 관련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야에서 저와 같은 장애인들도 차별과 제한 없이 동등하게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업무의 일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감이한테는 지금 이 시간이 가장 편하게 쉴 수 있는 시간인 거죠. 보통 수업하다가 이렇게 와서 많이 이렇게 만져주고 해요. 자고 있나 이렇게 코도 좀 한번 만져보고 잘 있나 한 번씩. 이제 학생들 밥 먹으러 갈 동안 저도 밥을 먹으러 가는데 정감이는 여기 좀 있어야 돼서 혹시 몰라서 이렇게 타이 다운을 시켜놓고 나가요. 혹시 누가. 우리 학생분 중에 또 저와 같은 안내견 파트너분이 계셔서 간혹 점심 때 이렇게 같이 요 코스로 산책을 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시원한 바람 정감이랑 같이 쐬고 환기했으니까 또 오후, 오후 수업도 이렇게 힘내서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리를 되게 좋아해서 안정감을 되게 느끼는 것 같아요. 정감이 특기는 손을 잘 줘요. 손 주면 맨날 칭찬해줬더니 더 잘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약간 힐링 받고 싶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왜? 손이라도 주면 뭐 과자라도 줄까봐? 개인기야? <laughs> 줘봐. 어이구. 어이구 잘했어. 개인기야 개인기.
지인분 만나러 왔는데 같이 오늘 좀 걸으면서 또 오랜만에 이야기도 좀 하고 또 지인의 안내견과 또 정감이랑도 이렇게 또 만나서 또 같이 또 즐겁게 또 교감할 수 있도록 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와야 될 텐데. 아이고, 만났어, 만났어, 만났어.
그럼 맨날 보면서 맨날 이렇게 좋을까?
하루 이틀 그러나 우리는. 어? 나감 반갑지?
뭐 이렇게 좋아 둘이는. 아이고 좋아.
어, 나감이 오늘 텐션 좋은데? 아니, 저번에 봤을 때는 대면 대면 했잖아, 나감이. 아, 춥다. 가자, 형.
어, 좀 걸읍시다.
가자, 가자, 가자. 아유. 누가 앞장설 건데? 정감아, 네가 앞으로 가봐.
저는 최상민이고요. 정보화랑 뭐 점자 이런 거 교육하러 다니는 강사입니다. 집에서 혼잣말을 계속 얘한테 하고 있어.
그거는 맞는 것 같아. 진짜 혼잣말을 많이 하게 돼요. 이게 혼잣말을 해도 뻘쭘하지 않아요. 정감이가 들어주니까 그냥 누가 봐도 아, 그냥 강아지한테 혼잣말 하나 보다.
사람들이 왜 반려견을 키우는지 알 것 같아. 정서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아이들의 행동을 보고 있으면 아, 나의 감정을 읽고 있구나, 나한테 온전히 주파수를 맞추고 열어놓고 있구나, 이런 거를 이 아이들의 행동에서 느끼게 되는 거죠.
내가 기분 컨디션 좋으면 얘들도 컨디션 좋고, 나 피곤하면 얘들도 축 처져 있고.
오늘은 up돼 있어요 지금.
기분이가 좋아요.
네. 근데 저한테는 최고죠. 저랑 가장 지금 잘 맞는 아이고 항상 잘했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늘 누군가가 내 옆에 있고 그 누군가가 나만 바라봐주는 존재라는 거는 정서적인 굉장한 안정감을 주는 것 같아요. 그냥 조금 더 잘 챙겨주고 싶어요. 살뜰한 형이 되고 싶은 생각은 있죠. 항상 고마운 것 같아요. 오늘도 고생했다.